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정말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 님이 일월 십사일 토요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인 전국노래자랑 녹화에 참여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전국노래자랑은 원래 일요일 낮 열두 시 십 분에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방영하는 음악 프로그램인데요. 하지만 장민호님은 일요일이 아닌 다음 주 십사일 토요일에 이런 전국노래자랑에 출연을 하실 예정이죠. 그 이유는 바로 다음 주 토요일 전국노래자랑은 생방송이 아닌 녹화방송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인데요. 일단 전국노래자랑 녹화만 일월 십사일에 하고 해당 녹화분에 대한 방송일자는 추후에 다시 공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여 장민호님께서는 다음 주 일월 십사일 토요일에는 이러한 전국노래자랑 사전 녹화방송에 출연을 하시는 거죠. 장민호님의 전국노래자랑 출연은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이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가수 장민호님이 다음 주 토요일에 녹화에 참여하는 전국노래자랑 방송이 얼른 방송일자가 공지됐음 좋겠네요.